음, 위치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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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위 야영장 있는 요쪽이고, 요쪽으로 가면 높은 데는 요 가매봉 이고요. 이 뒤쪽으로는 못 가요. 요 앞부분, 어, 눈에 보이시는 요만큼만 갔다가 올 겁니다. 음? 야, 다섯 번째래요. 다섯 번째. 꼭 가봐야 할.
가지고 저도 애매해요. 어쩔 때 저도 이렇게 좀 물어보면 본인하고 있고, 막 뭐 이렇게 땡겨 쓰면 그냥 그, 그 사람은 무료라고.
지금 이게 이제 여기가 viewpoint죠. 이쪽 대전사에서는 쭉 돌아보면 어, 저런 여기 눈에 보이는 게 답니다. 작았는데 입장료 받아가지고 돈 번 거 아닌가 <laughs> 싶은 생각도 들고, 이 국립공원 입장료는 없는데 이 문화재 관람료라고 해가지고 받아먹는 게 이게 지금 개인당 이천팔백 원씩 받아먹는데, 이게 성수기 때 이런 때는 또 엄청나거든요. 주차비는 주차비대로 받고. 보통 찍으면 이제 요 장면이 가장 여기 상징적인 장면이죠. 아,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갈라지는 거예요. 요렇게 이제 산으로 올라갈 거냐, 그러면 여기까지 거리는 짧은데 이제 경사 있게 올라가는 거고, 어, 어, 요쪽은 이제 그냥 산책로로 폭포까지 쭉 가는 길이고요. 삼 점 일 킬로미터, 경사는 이 점 영 킬로미터 이렇게 되고요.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전체 그건데, 어, 몇 개 코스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는 등산 코스, 이렇게 돌기도 하고 이렇게 크게 돌기도 하고, 그 다음에 그 산책로 코스, 아까 장군봉으로 해서 쭉 돌아가는 코스, 그 다음에 어, 전혀 다르게 가매봉까지 가는 데는 이쪽 상위 말고 이쪽 절골이라는 데가 있는데 주산지 근처에 그쪽에서 쭉 옆으로 해서 가매봉까지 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코스도 있고요. 어, 그런데 나중에 다니시고 일단 우리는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올 겁니다. 오면서 요 주왕굴이 있는데 이쪽으로 잠깐 좀 이렇게 올라갔다 올 거고요.
안쪽으로 이제 좀 들어갔는데, 이제 저 부분, 저기 절벽들이 다 절해서, 어, 가는 동안에 이제 눈이 <laughs> 심심하진 않습니다. 음, 그리고 길이 되게 이렇게 평평해서 가족 단위로 유모차 끌고 가기가 좋아요. 그래서, 어, 가족 단위 산책하기에 참 좋은 그런 코스, 이 코스만, 다른 등산 코스는 안 그렇고요. 아, 안쪽, 어, 저 돌은 저 밑에 자세한 설명이 있으니까 가서 그거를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게 급수대라네요. 어, 주상절리. 뭔 소리인지 모르겠다. 아무튼 상당히, 어, 높은데, 저기에 뭐 저 위쪽에서 밑에다가 이렇게 바가지 같은 거 이렇게 해가지고 물을 떠서 이렇게 하다가 뭐 내려와서 뭐 누가 죽었다 뭐 이런 전설이 있대요. 여기가 거의 이제 중간 기점 같은 그런 데죠. 지금 주변이 다 이런 돌들로 쭉 둘러싸여 있고요. 어, 저기 이제 뭐지? 시루봉. 어, 떡을 빚지는, 어, 시루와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랍니다. 하... 그리고 여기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중간에, 어, 숲속 도서관도 있어요. 지금 폭포 아래입니다. 이쪽이 학소대라 학소교. 다리 이름이 학소교. 고요. 오, 잘 보이죠? 음. 지금 주변이 <clears throat> 사방이 이래요, 지금.
어, 여기가 이제 길폭포, 용추폭포라는 데죠. 아, 석재와 천상을 가르는 침식 협곡. 어, 이 폭포를 지나면 또다시 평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느낌이 이제 별천지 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 어, 주로 휠체어나 저기 용어타라는 여기까지만 보통 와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오는 코스입니다, 여기까지가. 어, 여기를 지나면 이제 여기부터는 또, 아, 한참 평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절구폭. 어, 여기서 잠깐 갈라지네. 절구폭포. 좀 내려가야 됩니다. 아이고. 아, 두 번째 절구폭포. 이렇게 올라오는 두 번째. 음. 저기까지 내려가서 이제 봐야죠. 용연폭포. 어, 어, 또. 네. 어, 이 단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까도 그렇고 세 개가 다 약간 다 폭포가 이 단으로 되어 있네요. 어, 앞에 이제 이게 또 위쪽에 이제 있어서 위쪽에 좀 그 볼 수 있는 데크가 또 하나 따로 있어요. 이게 이제 세 번째 용연폭포입니다. 어, 두 줄기의 낙수현상으로 쌍폭 혹은 용폭이라고 하며, 어, 이 폭포 중에서 최대의 크기와 응장미를 나타내주고 있답니다. 전체적인 낙수차는 십 미터. 그러니까 되게 큰 폭포 같다. <laughs>
땅이 어, 연습했어요. 가장 먼, 가장 먼 파주층 가장 먼저 만나. 진짜 산.
아, 이게 뭐냐면, 아, 이게, 아, 이 폭포가 여기, 처음에 여기 시원하구나, 그래.
여기 이제 주왕골. 겨우살이. 어, 끓여서 차로 먹어도 되는데 술 담아 먹을 겁니다.